마이클 챈들러 벨라토르의 왕이었습니다만 UFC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아, 네 살 더 많은 마이클 챈들러가 서른네 살이고요. 신장면에서 십 센티미터의 우위를 가져가는 댄 후커. 리치 역시도 마찬가지 십 센티미터의 우위를 댄 후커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제 입성한 선수와 이제 체급 육 위의 선수가 첫 번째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그 덫이 분명 있다는 걸 알고 어!
오! 왼손 들어있어요. Pounding! Pounding! 계속 몰아치고 있는 마이클 챈들러입니다.
자, Chandler 맞았어요. 자, 펀치!
대항의 마이클 챈들러! 마이클 챈들러 경기를 끝냅니다.
폭탄을 심, 심는 거죠. 이렇게
네.
꽝.
경기 시작 전에도 이제 마이클 챈들러가 스위치 타격을.
Declaring the winner by T K O, Iron Michael Chandler.